오늘 지금 80km 넘으면 계속 계기판을 봤어요.
예.
무서워서. 차가 불안정하니까.
소리가 엄청 조용해요.
와, 야, 이거 사기다, 사기.
사기죠.
이야,
제가 그러니까 아까 와가지고
원래 이렇잖아요.
예, 그럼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GV80 그 페이스리프트 전 차인데요. 2020년 차량이고 고객님이 이제 팰리세이드하고 아이오닉 5로 저희 샵에 와서 alignment를 보시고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만족감이나 했을 때 되게 그 차이점을 많이 느끼셔가지고 사실은 이 차는 이제 그동안은 새 차였었잖아요.
저 무조건 세차 사다가, 예,
예. 근데 이거는 지금 이제 한 1년 정도 리스를 하셨고, 그리고 이제 타보시고 어느 정도 내가 이거 타도 될 것 같다 싶으시면 이제 인수를 하시려고 이제 그런 계획으로 이제 차를 리스하셨다고 했는데, 고객님은 사실 이 차를 처음 타봤기 때문에 컨디션이 사실은 몇 퍼센트인지 전혀 알 수가 없었잖아요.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특허가 있는 토탈 점검 받아서 이 차량의 지금 상태, 컨디션, 이거를 진짜 내가 계속 가져가야 될지 아니면 심각한 문제가 있을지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점검 받으시고 이제 alignment까지 예약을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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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고객님이 이 차량은 사실 이제 고객님이 잘 몰랐으니까 그 두 대 차량 이제 보시고 그래도 꽤 시간이 지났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거 alignment 보시고 나서 지금 현재까지 어떤 느낌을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그 전에 이제 탔던 게 이제 마지막에 탔던 게 아이오닉 5인데, 그 차를 타다가 이걸 탔을 때, 이 GV80, 내가 아는 GV80의 느낌을 받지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아이오닉 자체 세팅이 너무 좋으니까 그냥 뭐 타고 다닐 때 너무 편했어요.
네네.
아이오닉 타고 다닐 때는. 이거 타고 다니다가 일단 이 차를 받았어요.
예.
근데 뭐 이게 외관이나 내외관 이런 걸로서는 이제 만족은 들었는데 타면 탈수록 뭔가 조금 아쉬움이 드는 거예요.
네네네. 예.
어쨌든 중고니까 감안하고 생각은 했지만 계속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한 3일 정도 타보고 바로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네네.
이거를 만약에 바꿨을 때 어떤 느낌이 날까, 좀 그런 생각 때문에 이제 오게 된 거죠.
네네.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아까 사실은 이제 시운전하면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제가 이제 고객님이 저한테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시지 않았지만, 제가 이제 캐치를 한 것들이 지금 몇 가지, 한 6가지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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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가지인가?
예.
하여튼 하나씩 말씀드려보면, 일단은 주행하면서 우측 쏠림과 자꾸 보정을 해줘야 되는 그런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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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에 이제 아이오닉 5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오셔서 저희한테 교정 받고 나서 그런 문제 전혀 없이 지금까지 잘 타셨고,
네. 네. 없어요. 거의 뭐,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이 차가 그 차보다 더 질감이 떨어져서 이제 그런 느낌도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떨어졌죠. 확실히. 네. 네.
소음이 너무 컸어요. 소음이. 저는 이 차를 사실 진짜 시운전을 엄청 많이 해봤거든요. 뭐 한 몇백 대 해봤을 거예요.
네네.
그것도 새 차만.
아, 네네. 아, 예, 예.
그러면 제가 거의 뭐 1000km 미만이나 1000km 아니면 10,000km 미만 많이 탄 차가 3, 4만 km 정도 탔던 것 같아요. 이제 시운전 해봤던 차들이.
네네.
그랬는데 그거에 비하면 차 소리가 너무 컸어요. 주행 소음이. 그래서 그거 고객님한테 너무 극단적으로 말씀드렸었고, 또 하나는 브레이크 잡을 때 이제 그 왕왕왕왕 하면서 떠는 거, 그거는 디스크 문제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근데 브레이크 페달에서 막 지글지글지글 무슨 그 모래바닥에 우리가 신발 이렇게 신고서 이렇게 하면은 그런 느낌.
음, 네네. 네. 네네. 맞아요.
그게 이쪽 악셀, 아니 브레이크 페달 밟는 오른발에도 있었고, 왼발, 그냥 여기 차체에다 놓는 왼발에도 있었고, 차체에도 좀 느껴졌어요.
음, 네네. 네네.
그 느낌하고, 그 다음 110km 정도, 110km 정도 이제 주행하는 위치에서 제일 진동이 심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고속 주행감이 별로다라고 제가 결정을 했었거든요.
예, 진동이 심했고, 예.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요 정도로 정리가 되는데, 일단은 어떻게 변했는지, 일단은 시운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작업을 했는지는 나중에 영상에다가 첨부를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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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객님 한번 출발해 볼게요.
네.
근데 그 보조석에서도 아마 충분히 느껴질 거예요.
네. 아, 그 정도.
느껴지세요?
아니, 느낌이 달라요. 그냥 딱 느낌이 달라요.
지금 소음이 전혀 안 나고 있어요.
예. 예.
아까 엄청 시끄러웠거든요.
예.
이 정도 속도에서.
조수석에 제가 이 차 타고 처음 앉아봤어요. 근데 되게 불안하더라고요, 아까.
예. 예. 지금 브레이크 밟을 때 지직 하는 게 없어요.
예. 야, 근데 연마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브레이크 잡을 때도. 아니면 공차 체결도 다 다시 했잖아요.
제 생각에는 연마도 어느 정도 이게 플러스고요.
예. 음, 어,
아까 우리가 이 주행할 때 구름 마찰만 발생해야 되는데 타이어가 이렇게 toe in으로 거의 7mm, 8mm 정도 돼 있었거든요.
네.
그러면 이게 구름 마찰과 미끄럼 마찰이 같이 이제 노면이 이렇게 타이어가 이렇게 굴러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굴러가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 노면을 막 이렇게 뭐랄까 지우개로 지우듯이 이런 식으로 이제 굴러가다 보니까 그거 플러스 디스크 변형 여러 가지 이런 게 이제 플러스 되면서 그렇게 페달을 올라온 것 같아요.
아, 음, 변형도 있고, 키로수가 있으니까. 음,
그리고 처음에 이제 저희가 아무것도 안 건들고 alignment 계측부터 했었잖아요.
예, 예, 네.
계측부터 하고 그 데이터 찍어놓고 나중에 이제 공차 체결하고 아무것도 조정 안 한 상태에서 데이터가 이제 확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공차 체결하면서 그 부싱도 이렇게 툭 하면서 이제 풀리는 것도 다 확인이 됐고,
아,
그래서 이거를 어떤 거를 만졌는지 사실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이제, 예, 그것 때문에 해봤는데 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쵸, 부전 데이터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차 체결을 안 하고 alignment 했으면 아마 만족도가 지금처럼 올라가진 않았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중고차니까 어떤 정비 과정을 거쳤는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하드웨어 파트가 세팅이 되면 나중에 이제 뭐 오일류나 뭐 이런 것만 아마 해주시면 뭐 차 아마 좋을 겁니다.
네. 오일 종류 냉각수. 네.
이게 사실 주행 질감은 나쁠 수가 없죠.
네.
얘네들이 뭐 차를 1억짜리 국산차를 만들면서 <laughs> 수준 너무 떨어지게 만들면.
네. <laughs> 맞아요. 근데 네.
근데 우측 쏠림에 대한 불만이 되게 많은데,
네. 다른 차도 많이 우측으로 쏠려요? 이 차는?
얘는 거의가 아니라 99%?
99%.
예, 그리고 쏠리는 게 이제 확 쏠리는 게 아니고요.
어, 네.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진짜 뭐 감질나게 쏠리는데 그게 계속 신경이 쓰여요. 그게 계속 신경이 쓰이고, 그리고 차를 이 정도 차를 타려면 사실 외제차에서 넘어오시는 고객님들 많거든요.
음, 음,
그러면 뭔가 이제 기대를 많이 하고 넘어왔는데 이제 그 기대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얘가 이제 못 받쳐주니까 막 거기서 오는 좀 뭐랄까요, 불편함?
네. 음, 음,
그러니까 차가 불편한 건 사실 크진 않은데, 이거 막 기대가 이렇게 높으면 실망감도 크듯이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차를 두 대 GV80 타고 다니시는데 한 대는 계속 쏠리는데 <laughs> 거기서는 정상이라고 하니까 아예 그것 때문에 연차를 몇 번 내신 분도 있었어요.
예, 그거는 남부사업소에 한 3개월, 2개월인가 3개월 맡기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차 하나 더 있고,
와, 차를,
그러니까 이제 그때 초창기여가지고
음,
얘네들이 엄청 신경을 썼어요. 그러니까 초창기에 이제 차 출시되고 얼마 안 돼서니까 GV80이 어떻게 보면은 얘네들은 자기네들의 최고 브랜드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고객을 만족시키려고 엄청 신경 쓰던 시절이에요.
음,
그때 이제 차도 뭐 하이테크 팀에 한 달, 하여튼 한 달 보름인가 뭐 두 달인가 맡기셨는데 뭐 고치는 건 몇 개월이었고 아예 안 찾아가고 맡긴 게 그 정도 됐네요.
아,
니들이 알아서 고쳐봐.
쳐봐. <laughs>
내가 얼마든지 맡길 테니까 고쳐봐.
아, 뜯어보고 연구 많이 했겠는데요?
그래서 안 돼서
근데,
결국에는 이제 저희 집에 오셨는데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차 며칠 맡겨달라고 했더니,
네.
아니 뭐 두 달이고 세 달이고 고쳐만 준다 그러면 나 그냥 여기 놓고 갈 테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말래.
아, 고쳐만 네, 네,
그냥 고쳐만 달래. <laughs> 이미 현대에서 뭐 그렇게 해서 뭐 시간 상관없대.
네, 네, 네. 아, 그게 엄청 사실 되게 속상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 진짜 엄청 그분은.
새 차인데. 네,
그리고 더군다나 차가 두 대니까 비교가 되잖아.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더
아, 이 조수석에서 느껴질 정도면 그 전에 상태가 엄청 안 좋아.
짜증났던 거야. 그렇죠. 지금 소음이 거의 없어요.
네. 야, 조수석에서,
이게 타이어만 진짜 오리지널 껴있으면 그나마 이 소리도 없는 거예요.
네, 어,
그리고 여기가 지금 아스콘이 다 빠진 도로예요. 그냥 그 자갈만 나와 있거든요.
네, 네,
아스콘이 차 있으면 더 조용하잖아요.
네.
그래서 되게 시끄러운 도로라고. 거의 시멘트 도로 수준?
근데 조수석에서 이게 느껴질 정도면은, 아까 타셨을 때 되게 조금 <laughs> 진짜 고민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
네. 어우, 네. 심했어요.
네, 네.
진짜 심했어요. 지금 100km 정도 되는데,
와, 못 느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입구 강원도를 이 차를 받았으니까 강원도를 가는데 고속도로 내에 계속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뭐, 소음이 진짜, <laughs> 네.
100km, 110km. 아니, 내 팰리세이드 조정받고 탔을 때 그 느낌보다 못한 질감을 주니까, 아, 이거 진짜 이렇게 만들진 않았을 텐데, 이제 계속 그런 생각을 했었죠.
그쵸, 그쵸. <laughs> 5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이제 중고차로 서로 사고 팔고 이제 또 구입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사실은 오늘 이제 영상을 찍을 생각이 전혀 없다가, 아, 이게 이제 차를 사왔는데, 차 컨디션도 좀 사실은 되게 내가 타봤던 차에 비해서 많이 안 좋았고, 그런데 이게 사실 뭐 큰 돈이 들어가서 고쳐야 될 부분이 아니고, 결국에는 이제 좀 정비 불량이라고 봐야죠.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음, 네.
예, 정비가 제대로 된 정비가 안 됐다. 예, 부품을 갈아야 되고 뭐 이런 문제가 아니고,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laughs>
아,
나 스스로, 아, 그러니까 좀 이럴 때 제일 희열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새 차를 정상 컨디션 만드는 것도 좋지만, 또, <laughs> 이런, 네.
예? 내가 판단하고 내가 만졌지만, 아, 내 판단이 맞았구나. 이 생각에,
아, 네네.
그러니까 뭐 진짜 돈을 받아도 너무 떳떳하게 받을 수 있죠.
네. 음, 맞아요.
<laughs>
그건 있어요.
하루 저기 뭐 더 멀리서 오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유튜브 보니까.
네, 네.
근데 아깝지 않아요. 하루 내가 이 정도 들여서 내가 남은 기간 차 편하게 탈 수 있다고 하면, 어,
그렇죠. 네. 그리고 이 지지직 소리도 덜 나요. 아까 처음에 시운전할 때보다 이 소리가 엄청 더 났거든요.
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잔진동 얘가 흡수하더라고요.
네.
네.
많이 익숙하시죠? <laughs>
핸들이 뭔가 이렇게 제자리로 돌아오는 느낌. 야,
벌써 필링이 오나요?
새 차 안 사도, 새 차 안 사도 되겠네.
<laughs>
이게 옵션 넣으니까 한 거의 9천만 원 되더라고요.
네.
지금 제가, 네, 네, 그래서 와, 완전 심장이 막 떨리는데, 이거?
지금 신형 1억이잖아요, 1억. <laughs>
그 고민, 제가 사실 신차 견적도 받았어요.
네.
근데, 그 돈 주고 사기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중고로 결정을 해서 몇 번 다녔어요. 야, 와, 근데 이거 어떻게 바뀔 수 있나, 차가.
문제는, 문제가 아니죠. 바뀌었는데 뭔가 특별히 엄청나게 뭘 가른 게 아니잖아요.
그쵸.
세팅으로만 바뀌었잖아요. 세팅으로만.
그쵸. 뭐 부속이 들어간 게 아직 하나도 없잖아요.
네. 아, 부속 저거 하나 들어갔습니다.
아, 그쵸, 그쵸. 네, 네,
패드는 그 디스크 연마하고서 기존 거 60% 남았더라고요.
네,
아니, 6mm 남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패드 갈았어요.
아, 예, 예.
그거 하나 들어갔네요. <laughs>
와. 저는 제가 80km 넘으면 계속 계기판을 봤어요.
네.
무서워서. 차가 불안정하니까.
소리가 엄청 조용해요, 진짜.
와, 야, 이거 사기다, 사기.
<laughs> 사기죠.
이야,
제가 그러니까 아까 와가지고 진짜 내가 웬만해서 이런 표현 안 하는데 <laughs>
와, 와, 싹 다 하셨잖아요. 야,
제가 고치고 제가 놀렸습니다.
와, 원래 이렇잖아요.
예, 그럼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너무 차가 이상하다고.
아, 놀라셨겠어요. 이 차 성능 보고, 와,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거를 진짜 수없이 타봤는데,
네, 좀, <laughs> 겁도 나셨겠는데, 야, 이거, 야, 이런 차,
뭐, 이 정도까지 좋아질 줄은 몰랐죠.
기본, 이 뼈다구는 좋은가 봐요, 이 제네시스가.
예, 제 원재료는 좋은 것만 썼습니다.
네, 네.
<laughs>
현대에서도 이런 느낌을 차 만들 또 이런 느낌까지 나올 거라 생각 못하고 만들었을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아, 출고된 차가 이 정도 느낌까지는 안 되고요.
어, 어.
그러니까 새 차도 제 손을 한번 거쳐야 이 정도 느낌이 나오죠. <laughs>
와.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게, 이, 뭐라 해야 되지? 탄력 주행한다고 하는 게 없었어요. 계속 내가 악셀을 밟아야 됐거든요.
정확히 캐치했어요.
네.
정확히 캐치했어요.
근데 지금 얘는 그냥 내가 어느 정도 속도를 올려놓고 조금 탄력 운전을 해도 될 정도예요.
예, 예. 속도가 급다운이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엔진의 부하가 덜 주는 느낌?
그냥 많이 굴러가죠. 예. 예.
그전에는
야, 그건 지금 중요한 거거든요.
타자마자 알았어요.
예.
타자마자 난 엑셀 20%밖에 안 밟았는데 차가 벌써 60km 밟네?
예.
예. 그때 뭐 계속 깊숙이 밟았거든요.
맞아요. 그 포인트입니다.
와,
와, 그 느낌을, 야, 아는 거 이게 쉽지 않은데.
아, 제 직업이 원래 운전이에요. 화물차 운전.
오, 오.
예, 예, 예. 야,
연비가 아마 차이 날 거예요.
이게 연비가, 고속 연비가 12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네네네.
110km, 무서워서 110km로 간 거예요. 속초까지. 근데, 야, 씨, 너무하다. 이게 디젤인데. 그래도 와서 생각을 해보고 내가 또 한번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드네. 어디 진짜, 야,
아, 진짜 고객님 말씀대로 이건 사기네요, 사기.
진짜 이게.
<laughs>
<laughs> 어, 네.
그 차를 이 상태로 그냥 차가 이런가 보다.
아,
아니면 이거는 연식이 이제 4, 5년 됐으니까 뭐 이 정도는 뭐 감안하고 타자.
그쵸, 이런가 보다 하고 타는 거죠. 아, 근데 엔진 소리도 되게 조용해졌어요. 내가 덜 밟겠지, 아무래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잘 나가니까.
엔진 소리가 조용해졌다기보다는 이 소음이 조용해지니까 그게 엔진 소리까지 연관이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원래 이 디젤이 GV80에 올라가는 디젤이 소음이 되게 적어요.
네.
원래가. 소음 부분은 불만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지 캐치를 바로바로 되게 디테일하게 잘하시네요.
아니, 저희는 이게 하루에 보통 150리터 쓰거든요. 그 평상, 그냥 평균 120에서 150리터를 쓰니까 탄력 주행이라는 거를 좀 이렇게 많이 신경 쓰면서 운전을 해요.
어, 그쵸, 그쵸. 대형차들은 또 워낙 기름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쵸. 하루에 10리터를 줄인 거를 이제 한 달로 환산하면 그 금액이 굉장히 커지니까.
그러니까요. 예.
근데 대형차는 안 하시잖아요.
안 하죠. <laughs> 못하죠. 두 대 들어오면 저희 끝날 거예요. <laughs>